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의 내용은 어, 해양경찰이 어선원 재해보상 보험금을 타낸 일당을 검거했다라고 어, 지금 알렸는데요. 해양경찰 중대범죄수사팀은 보험사 사기 방지 특별법 위반 등으로 브로커를 구속 송치했다라고 밝혔습니다. 지금 모 병원의 업무과장 또 수협 직원, 공인 노무사, 선원 어, 십 명을 열, 열 명 정도를 불구속 지금 입건해서 검찰에 넘겼는데요. 이들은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월까지 재해를 당한 선원 서른다섯 명의 장애등급 진단서 서른아홉 건을 위조해 이십삼억 원의 어선원 재해보상 보험금을 타내고 이중 오억 육천만 원을 가로챈 혐의로 지금 현재 적발하고 지금 구속됐습니다. 지금 이, 이 사건 흐름을 보게 되면 수협과 병원 직원이 개입됐고 또 브로커, 어, 병원의 업무과장, 어, 그리고 환자, 이제 어선원들이죠. 그리고 또 노무법인까지 이렇게, 에, 사이클이 형성돼가지고, 어, 범죄 수익을 분배하고 또, 어, 선원들은 성공보수를 오억 육천만 원, 말 그대로 보험금의 이십오 퍼센트를 줬고 총 보험금은 이십삼억 원이 지급됐습니다. 이것은 이제 수협중앙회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. 어, 어선, 선원들은 그 어선원법이 있습니다. 재보상법이 있어가지고, 어, 또 선박 안전에 관련된 이런 또 공상치료, 어, 통상적으로, 어, 공상치료를 합니다. 저도 예전에 온양선사에 근무하면서, 어, 공상치료 담당을 했었는데요. 이것은 정말 끔찍한 겁니다. 말 그대로, 어, 국민의 세금이 줄줄줄 새버리지 않습니까? 이런 범죄 행각을, 어, 하면서, 음, 이렇게, 에, 환자의 개인정보를 이용하고 또 노무사의 소개로, 어, 또 이렇게 접근을 해서, 어, 수임을 받고 또 노무법인은 또 매월, 어, 어, 사용료 팔십만 원씩 납부하고, 어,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성공보수를, 어, 오억 육천만 원씩이나 갈취했던 이런 기막힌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의사의 날인 병원 직인까지 찍어서 이런 지랄 염병을 해버렸습니다.